기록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거 했고, 자, 이제 트렁크 또 한 번 나와요. 트렁크 안에 들어있는 이제 바닥을 열면 타이어가 나오는데 죽음을 보지 않고 이 타이어가 나중에 죽어 있지 않고 사용이 되죠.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져서 사용이 되죠. 실제 AB형 타이어이기 때문에 이렇게 연결시키는 거예요. 믿음으로 에녹을 얘기하고 있어요. 믿음으로 에녹. 에녹이 죽지 않고 하나님이 불본거 아니 저기 뭐냐. 하나님이 육신이 있는 상태로 옮겨졌죠. 그것과 연결시킨 거예요. 자, 그 다음에 하나님이 문을 지지하는 유압관 있죠. 트렁크에 보면 여기 유압관. 그죠? 이걸 지탱하고 있어서 트렁크 문이 열리죠. 유압관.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트렁크 문을 지지하는. 트렁크 버튼을 딱 누르면 옮겨지기 전에 트렁크에 버튼 있죠? 예, 옮겨지기 전에 버튼을 눌러야 돼요. 그 다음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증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증거. 후진 카메라가 녹화를 해야 증거를 잡아야 사고가 나도 돈을 받을 수 있어요. 고장난 그 비용을. 연결이 되죠. 자, 두 번씩 해보겠습니다. 연결하면서 의미가 그 그림과 연결하세요. 시작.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아, 한 번 더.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트렁크 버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이게 트렁크 카메라가 아니라 이건 백미러 등이잖아요. 아니 저기 옆에 가로등이잖아요. 그 사진이 없어가지고 이걸 찍어놨은 게 트렁크 등, 그 트렁크 카메라, 후진 카메라 알겠지? 아, 한번 순서가 이거야. 트렁크 예비용 바퀴, 그 다음에 트렁크 문을 지지하는 유압관, 그 다음에 트렁크 문을 여는 버튼, 그 다음에 트렁크 후진 카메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순서 알겠죠? 자, 한번 해볼까? 할 수 있겠니? 트렁크 바퀴 믿음으로 시작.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그 다음에 유압관, 트렁크 문을 여는 유압관. 하나님이 그를 옮기시기 전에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 다음에 후진 카메라죠. 아, 트렁크 버튼. 그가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증거를 카메라니까 증거를 받았느니라.
받았느니라.
한 번 더 해볼까? 한 번 더 읽어보자. 시작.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트렁크 버튼. 그는 옮겨지기 전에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이 버튼 이게 없죠, 지금 그림이. 다시 한번 읽어볼까? 시작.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증거를, 카메라 증거를 받았느니라. 오케이? 자, 그 다음 6절입니다. 자, 이거는 이제 바퀴가 나와요. 이게 휠이죠, 휠. 이 쇠만 말하는 거예요, 휠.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죠. 이 휠이 없으면 자동차가 굴러갈 수 없어요. 그죠? 그 다음에 고무 타이어. 이 새까만 고무 타이어만 말합니다. 고무 타이어 앞으로 나아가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과 연결시켰어요. 나아가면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막 이 모터 연결돼 있죠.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볼트, 여기 볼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죠. 이렇게. 이게 상이에요. 상. 자, 한번 두 번씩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한 번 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고무 타이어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그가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순서 기억하세요. 휠, 고무 타이어, 막대, 볼트. 너무 쉽죠? 순서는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휠 시작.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휠 다음 타이어. 하나 뭐 나아가죠? 타이어가 앞으로 나아가죠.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그가 계신 것과
그다음 연결된 거. 연결, 어머, 어디 갔냐? 연결. 연결. 이거 연결 타이어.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연결되어 있죠. 볼트는
상 주시는 이심을 알아야
믿어야 할지니라.
믿어야 할지니라.
그렇죠. 다시 한번 휠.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나아가는 거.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그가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연결돼 있죠?
자기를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자들에게 믿어야 할지니라. 오케이. 됐어요. 이 성경에 보면 할지니라 이게 왕이 쓰는 말투거든요. 여봐라 할지니라. 이 말투를 왜 왕의 말투로 쓴지 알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들이어서 그러는 거예요. 알겠죠? 예, 그래요. 할지니라, 해야 되느니라. 뭐 이렇게 한자도 더 넣었죠. 가운데. 니자 이런 거. 네가 왕의 아들이기 때문에 그러는 거야. 자, 그 다음. 실내. 실내 이제 뭐 사이드 브레이크 알죠? 잘못 나왔어요. 사이드 브레이크인데. 예, 경고죠. 사이드 브레이크 딱 올리면 끼 소리 나요? 안 나요? 키키키키 소리 나죠?
네.
그 경고예요, 경고. 믿음으로 노아. 노아 시대 때 경고를 받았어, 안 받았어? 사람들이. 안 받았어. 그래서 다 죽어버렸어. 그래서 사이드 브레이크 연결했어요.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 등받침. 딱 하나님이 방주를 준비해주, 등 받쳐주는 거, 우리를. 그죠? 의자 바닥 받침. 구원받은 거죠. 예? 올라탔잖아. 그지? 엉덩이로 깔고 앉아있지. 구원받은 거예요. 구원받았으니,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등받이 조절 손잡이 알죠? 등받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조절 손잡이 알죠? 스위치가 있어요. 예, 요거 이렇게. 요거를 당기면 등받이가 이렇게 뒤로 접겨져요. 그죠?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나는 가만히 앉아서 이렇게 너네들은 이제 죽지, 나는 이제 하나님의 구원 받았어 라고 하면서 이렇게 막 거기 이렇게 어깨를 이렇게 뺐다가 줄였다가 하면서 세상을 정죄하는 거예요. 세상 정죄한다는 말은 나만 구원받았어 라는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핸들, 믿음을 따르는, 이 믿음이에요. 믿음을 따르는 핸들을 잡고 의의 상속자가 돼버렸어요. 우리가 이제 배를 몰고 가잖아요. 그죠? 노아가 핸들 이렇게 연결시켰습니다. 한번 두 번씩 외쳐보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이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아, 두 번씩 읽어야지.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다시 처음부터 하자. 두 번씩. 자, 믿음으로 시작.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자, 안 보고 할 수 있겠어요? 해봅시다. 준비. 자, 뭐였죠?
믿음으로
아니, 그림은 뭐였지?
그림은 뭐였지? 뭘로 연결시켰지? 어? 핸들, 마지막 핸들이었죠? 그 다음 사이드 브레이크였지, 그제?
사이드 브레이크.
브레이크. 그 다음 뭐였지? 등받이 의자. 그 다음에 엉덩이 받이 의자. 그죠? 의자. 그 다음 또 뭐였지? 의자 조절. 조절. 그 다음 핸들이었죠? 한번 해보자. 사이드 브레이크. 노아 얘기해요. 노아. 시작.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경고를 이래 경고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가 자기 그 집을 보냈으니
이래 경고하심을 받아. 의자 등받이 경외함으로 그 집을 구원하였어. 그 다음에 의자 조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또 믿음을 따르는
의의
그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상속자라는 말은 뭐야? 죄인이 아니고 의롭게 됐다 이 말이야. 상속자라는 말은 그 약속을 물려받았다라는 거야. 상속이. 재산을 상속한단 말 하죠. 재산을 상속, 세상을 상속받은 게 아니라 약속을 상속받은 거야. 우리가 믿음을 상속받은 거죠. 잘하는데요. 준영 형제. 한번 1절부터 처음부터 할 수 있을까? 준영아?
몰라.
자동차 가지고 한번 해볼래요?
4절밖에 못.
4절밖에 못 하겠어?
네.
4절만 해봐. 그러면 한번 딱 보여주고 4절 어디 갔냐? 여기 있다. 시작.
믿음으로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그다음에 트렁크로 가죠.
믿음으로 아벨은 네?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트렁크로 가죠. 계속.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그다음 어디로 가죠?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셨느니라.
그다음
그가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하는 받았느니라. 다음 트렁크 다음에 어디로 가죠? 바퀴로 가죠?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하나님을 검은 타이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그가 계신 것과 모터끼리 연결하는 거, 자기를 자들에게 볼트 이심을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믿어야 하는.
할지니라. 오, 잘하고 있어요. 그 다음 사이드 브레이크 경고.
노아는 아직 보이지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경고를 받아
믿음으로 믿음으로 시작돼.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그렇죠. 엉덩이 바닥. 그 다음에 엉덩이 의자 조절 스위치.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정죄하고. 그렇죠. 믿음을 따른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냐. 조금 다듬으면 되겠죠? 네, 아주 잘했어요. 1절부터 벌써 몇 절을 7절을 외워버렸네. 그죠? 조금만 연습하세요. 알겠죠? 네.
네.
계속 그림을 상상하면 돼. 자동차를 상상하면 돼. 아빠 차를 상상하면 돼. 알겠지? 아빠 차를 계속 상상해. 그 다음에 오늘은 우주 왕복선 해볼까? 자, 우주 왕복선. 응? 그래요. 자, 준영아, 이거 해볼까 말까?
몰라요.
해볼까? 우주 왕복선만 상상하면 이제 8절부터 13절 외울 수 있어. 봐봐. 자, 우주 왕복선은 봐봐. 이거 우주 왕복선 이거 보지 않아도 상상이 되지, 그지?
응.
네, 우주 왕복선 너무 많이 봐가지고 머리에 다 들어있어요. 적으세요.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 우주선이야. 우주선이 부름을 받아가지고 순종해서 가죠. 그죠? 지가 하는 게 아니라 관제탑에서 우주선에게 명령을 내리죠. 순종에 연결시켰어요. 믿음으로 아브라함. 이거는 굉장히 많이 나오죠. 믿음으로 노아는, 믿음으로 아벨은, 믿음으로, 예? 그죠? 믿음으로 아브라함 이거. 우주선은 부르심을 받아서 순종해서 가는 거야. 연결이 되죠? 그 다음에 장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갔대.
응.
바퀴 연결시켰어요. 우주선이 돌아올 때 바퀴로 이렇게 땅에 나아가죠?
응.
그죠? 예, 땅에 나아갈새. 땅으로 나아가요. 그 다음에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가. 엔진하고 연결시켰는데 엔진은 방향을 조절할 수 있어 없어? 우주선 이 날개가 조절하지 엔진은 앞으로 나가는 힘만 계속 내는 거야. 그러면 날개가 조절하면 좌로 우로나 이렇게 갈 수 있어. 그래서 갈 바를 알지 못하는 거야, 엔진은. 그죠?
이렇게 연결하면 돼요. 알겠죠? 자, 두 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
순종하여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 순종하여 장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 때, 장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갈이란 말이 가다, 갈 것이다 이런 뜻이야. 미래 예언적인 걸로 갈 바, 갈 바가 가는 거, 에? 그것을 미래적으로 얘기할 때 갈이라고 쓰죠. 이렇게 줄여 쓴 거야. 갈 바, 엔진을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한번 해볼까? 준영아. 처음에 뭐였죠? 우주선, 그 다음에 바퀴, 그 다음에 엔진. 자, 시작.
엔진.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바퀴. 바퀴. 받을 땅에
받을 땅에 나아갈새
엔진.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와, 야, 야. 두 번씩만 읊조렸는데도 이렇게 외워버리면 진짜 대단하다. 자, 그 다음 9절. 9절 보자. 목표, 9번은 목표야, 목표. 야, 우주선이 날아가는 데가 달과 화성이죠. 그지? 우주선이 가는 곳이 달과 화성이에요. 그죠? 요즘 지금 뭐 저기 목성도 못 가. 기술이 안 돼서. 수성도 못 가. 달과 오로지 화성밖에 못 가. 금성은 너무 더워서 못 가고. 그래서 목표가 믿음으로 그가 이방 땅에 나아가는 것이 달이야. 약속의 땅에 거류하려고 하는 것이 화성이고, 알겠죠? 연결이 되죠? 예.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카운트다운 세요 안 세요? 1, 5, 4, 3, 2, 1, 발사! 이렇게 카운트다운 하죠. 숫자 세기. 동일한 약속을 받았어. 아, 3, 4, 5 약속을 받은 거야. 숫자. 예? 유업으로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았어요. 우리가 약속을 받은 거지 보이는 것을 약속으로 받지 않았어요. 믿음이 있으면 하나님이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걸 너에게 더하시리라 그랬어. 하나님 나라 의를 구하면 다른 보이는 것도 다 주셔야. 자, 준영 알겠지? 그래서 카운트다운 숫자 세기를 하는 거야. 하나님 이것도 주고 저것도 주고, 알겠지? 그 다음에 조종사 이삭 및 야곱과 더불어 장막. 이 믿음의 조상들과 이 조상들이야. 이 조종사들이 이삭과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거하는 거야. 이렇게 조종사들 있죠. 자, 두 번씩 해보겠습니다. 자, 9번은 목표예요. 자꾸 옮겨진다 이게. 시작. 두 번씩. 믿음으로 그가 이방 땅에 있는 것 같이, 믿음으로 그가 이방 땅에 있는 것 같이 약속의 땅에 거류하여, 약속의 땅에 거류하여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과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으니, 이삭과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으니. 이거 숫자 세기가 뭐냐면 1세대, 2세대, 3세대 알지? 아브라함, 이삭, 야곱이죠? 아브라함 1세대, 그죠? 이삭이 2세대, 야곱이 3세대, 그러죠? 그죠? 이게 숫자 세기가 그거야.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세대를 말하는 거야. 그래서 숫자 세기 알겠지? 연결되죠? 자, 안 보고 한번 해볼까? 준영아, 자, 뭐였죠? 첫 번째, 달, 화성, 그 다음 카운트다운, 그 다음 뭐였죠? 운전, 뭐였지?
조종사?
조종사. 조종사. 자, 달. 믿음으로 아브라함이 사실 여기 생략됐어요. 믿음으로 아브라함이 그가 이방 땅에 있는 것 같이. 자, 해봅시다. 달, 시작.
믿음으로 그가 이방에 있는 땅,
이방 땅에 있는 것 같이.
약속의 땅에 거류하여.
카운트다운, 동일한 약속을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조종사
이삭 및 야곱
이삭과 함께
더불어
더불어
거하였으니.
장막에 거하였으니. 장막이 텐트야, 텐트. 아. 갈대아 우르에 아주 아파트 같은 돌집이 있었는데 하나님이 너 텐트 치고 가나안 땅에 살아라. 내가 가나안 땅 줄게. 이렇게 약속한 거야. 믿음으로 그게 한 거야. 나중에 아주 위대한 사람이 됐죠. 준영, 그 다음 10절까지만 하겠습니다. 너무 오래 해도 안 좋아. 그지? 자, 10절. 자, 우주선 발사대, 우주선 만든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이 우주선 만든 사람, 이거 이제 팰컨 9이라는 저기 뭐냐, 이 앨런 머스크가 만든 우주선은 이거예요. 이건 나사가 만든 거고, 이걸 계획한 사람이 앨런 머스크야. 하나님이 계획. 그걸 앨런 머스크하고 연결시켰어요. 우주선 만든 사람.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습니다. 이는 그가 이게 아브라함을 얘기해요. 지으실 터가, 지으실 터 밑에, 또 어디 가냐. 지으실 터에 이렇게 우주 발사대가 있죠. 우주 발사대가 있어야 우주선이 날아가지. 그래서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습니다. 그렇죠? 두 번씩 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습니다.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받았습니다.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자, 처음에 뭐죠?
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음이라.
오케이, 아주 잘했어요. 자, 3절만 해보겠습니다. 1, 자, 외부, 우주선 외부죠. 그 다음에 목표, 그 다음에 발사대, 그죠? 뭐였지? 우주선, 외부, 목표, 발사대. 이 세 개, 알겠지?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바퀴, 바퀴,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을 나아갈새
엔진, 갈,
바를 몰랐으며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그 다음 목표, 달.
믿음으로 그가 이방의 땅에
있는 것 같이,
같이 약속의 땅에 거류하여
숫자 세기 카운트다운, 동일한
동일한 유업으로 받을
약속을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유업으로 받을
함께 받을
함께 받을
조종사 이삭, 다음 세대 이삭과
국민 야곱과 더불어 받을 것이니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으니, 그 다음 일론 머스크, 이는 그가
거하였으니 태초에 하나님이
계획해야죠.
그가
만든 사람. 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하시고
발사대 땅 지으실
땅 터가 있었으므로 있음으로
터가 있는 성을 바랐습니다. 이거 성같이 생겼죠, 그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습니다. 아주 잘했어요, 그래도. 야, 이렇게 연습하면 됩니다. 알겠죠?
네.
오케이. 자, 오늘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준영이가 참석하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준영이가 아주 전체적인 머리를 갖고 있어서 감사합니다. 다 외워버렸는데 벌써 10절까지 외워버렸습니다. 하나님 좀 더 연습해서 완벽하게 할 수 있도록, 그래서 믿음장 암송대회를 축복하시고 또 하나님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네.
아멘. 준영 안녕.
안녕히 계세요.
네, 목요일날 또 보자.
네.
그래 들어가.
네.